29차례 이르는 국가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수의 탄핵, 그로 인한 행정부 마비, 양곡법, 국회증언법, 차별금지법 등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법안을 민주당은 190석이라는 힘으로 밀어붙이려 하고 있으며 청년 예산 삭감, 경찰, 국가안보실 특활비 삭감과 간첩법 개정 반대 등 그저 반대에 반대만을 고집하며 말도 안 되는 행태를 부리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국가의 중요한 부분이 마비된 상태에서 대통령은 단지 대통령 고유 권한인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들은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엄령 포고에 관한 헌법, 대통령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 병력으로 군사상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질서 안녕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다. 민주당의 행정부 마비, 무차별적인 법안 발의, 국민이 아닌 표심만을 위한 미래 따위는 내다 던진 법안 발의, 이게 헌법에 나와 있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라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또한 저들은 사법 리스크가 가득한 이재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을 조사하는 검사, 판사, 장관을 줄탄핵했으며 어떻게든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묻기 위해 온갖 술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제대로 된 해명은커녕 조사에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이 정녕 부정선거에 대하여 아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결백하다면 적극적인 해명을 해야 하며 당장 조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들은 제대로 된 해명은커녕 그저 시종일관 의혹에 의문을 제기한 사람들에 대해 음모론자라며 음해하고 심지어 최근에는 고소까지 진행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국가는 위태롭고 비상사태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히 이념과의 말다툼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을 하자는 것입니다. 아직 길거리에 나와 목소리를 내지 않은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부디 이 길거리에 나와 우리의 목소리를, 국민의 목소리를 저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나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나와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신 관계자 여러분들, 국가를 지키겠다는 신념 하나만으로 나와주셔서